안녕하세요, 신사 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심즈 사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어... 얘네가 보면은 다들 장식을 싫어해요. 이해가 안 돼요. 무슨 뜻이냐면 제가 이렇게 벽지까지 다 제대로 마련, 마련해 줬고, 네? 벽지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이걸 이걸 싫어할 수는 없을 겁니다. 여기 이거를. 근데 네, 다들 불만을 가져요. 이해를 못하겠어. 네. 그래도 여러분 여긴 진짜 제대로 하지 않았나요, 제가? 여기 진짜 제대로 했어. 내 하얀 마음 구백 좀 보세요. 하얀 마음 구백 좀 보세요, 여러분. 보통 먹는, 먹고 있는 건 이유식.
Uh, and Fora?
<laughs>
Huh.
네, 자기 인생이 왜 이 지경이지? 네, 불평을 하고 있죠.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게 얘네가 불평하는 이유가 벽지나 바닥이 뭔가 어울리지 않아요. 저는 분명히 여기 있는 것들은 디폴트로 기-, 설계된 그런 것들을 샀고, 여러분 이런 벽지를 누가 싫어합니까? 네? 이런 벽지를 누가 싫어해요? 싫어하는 놈이 얘, 얘네가 잘못, 얘네가 잘못된 거예요. 얘네가 옳지 않은 겁니다. 얘네는 잘못하고 있는 거고 제가 옳은 거예요. 여러분 이 벽지는 잘못될 가능성이 존재하잖아요. 특히 이 집 보세요. 얼마나 깨끗하고 좋습니까? 전혀 문제가 될 그게 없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 집이 도대체 뭐가, 뭐가 불만이에요? 여기가? 이게? 여러분 전 여기서 개, 여기, 여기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여, 이제 제가 이제 그 이 스튜디오만 있으면은, 제가 원하는 스튜 여기만 있으면은 여기는, 여기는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은데요? 여기는 제가 살기에? 살기 더할 나위 없이 좋아요. 환기 설비 이런, 이런저런 그런 인프라 설비만 잘 돼 있으면은 뭐가 문제입니까? 여기가 저보고 네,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아, 물론 여기 변기가 있는 건 좀 그렇긴 한데 그것만 빼면 뭐. 여러분 여기가 얼마나 이상적입니까? 네? 보세요. 보세요. 수, 언제나 수영을 할 수 있어. 어? 언제나 심시, 이게 갈 때마다 돌아다닐 때마다 무조건 수영할 수 있어서, 네? 수영 실력도 키우고 수영 즐겁게 수영할 수도 있고 하고 아무 생각 없이 와도. 네, 그리고 여기, 여기 본집에 인테리어 더할 나위 없이 좋죠, 여기. 네? 여기 집에 인테리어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여기 비밀스러운 이런 떡밥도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여기 제 스튜디오. 네? 스튜디오 증설한 제 스튜디오. 요, 전, 전 여기서 그냥 살아도 돼요, 따지고 보면. 화장실만 갈 수 있으면은 저는 가, 가고 씻을 수만 있으면 차라리 여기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이 노예 일 번도 사실, 예? 노예 일 번도 보세요. 일 번 노예도 이게 제일 저희 집에서 제일 좋은 침대예요. 이걸 제일 좋은 침대를 줬다고, 노예한테. 여러분, 제가 얼마나 어? 헌신적이고, 예?
Yego.
그런데 얘는 지금 어? 얘, 얘네가 왜 불평을 합니까? 지들이 보세요, 보세요. 지들이 요리 못하는 건 내 잘못이 아니라 지들 잘못이에요. 이 빵 하나 가지고 이 난리 치고 있는 건 제 잘못이 아니란 말입니다. 이건 제 잘못이 아니에요. 얘, 얘들이 나대고 있는 거지. 보세요. 네, 갑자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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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봐봐, 봐봐. 네, 구백 얘는, 얘는 먹기만 했더니 바로 행복해졌잖아. 잠깐만. 아까 전에 그거 상한 거였는데 먹었니? 아까 전에 그거 상한 거 같은데 먹었니? 이, 이, 뭐, 이, 얘네를 보세요. 얘네를 보십시오, 여러분. 보시면은, 예? 얘네를 보세요.
Niba.
벽지가, 벽지에 불평하다가 그냥 먹기만 하면 바로 행복해지는 이것들이 어딜 봐서, 예? 자, 보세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얘가 불, 불편함이죠? 바로, 바로, 바로 보여드릴게요.
Ah. Brushu. Hmm.
예. <laughs> 행복한 거 맞지, 너? 기분 좋은 거 맞지? <laughs> 저기,
Dolphins. Ah. Mm.
예, 좋아하네요. 좋아하는 거 같는데. <laughs> 같은데. 아. 뭐라 불편함이 안 사라지네? 어, 이상한데요. 이, 이상한데. 얘네는 처먹으면 기분이 좋을 줄 알았는데. 안녕, 노예 일 번. 넌 여기가, 너, 너, 노예 일 번, 너는, 너는 여기에 있으면 안 돼. 넌 니, 니가 있을 곳인 여기에 있어야지. 네, 놔둡시다, 뭐. 아. 오. 헉! 오. 랭, 오.
네, 얘가 오락이 필요하죠.
Ah, Nabatane.
Dag. Uchima.
Ah.
Quafika Dopki.
Oh.
Abanu.
Oh.
Ispa. Kres Larkim.
Sula.
오! 오!
Sula.
오! 오! 잠깐만. 오, 이거 뭐야?
Dag.
뭐야 이거? <laughs> 일본 노예, 일본 노예 너 설마?
Excellent Nipum. Leffel.
일본 노예 갑자기 여자들이 모여드네요? <laughs> 얘네 그냥 지나가는 거지?
Nice. Huh? Delbo Sabo.
아우, 이상하네.
Frody.
방금, 방금 뭔가 굉장히 뭐라 해야 돼, 그거 있잖아요.
Luffy Gubang.
굉장히 그, 어?
Zuni.
굉장히 애니메한 그런 상황을 봤어요. 네?
Risalek.
하기 굉장히 애니메한 상황 같았어 방금 전에.
Tembizi Kubar.
어? 설마 일본 노예의 반란이 시작되는 건가요?
Wait for. Lanji.
Uh-huh.
Chilo Pif.
네, 사실 일본 노예가 제가 이제 노예인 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그래도 육체 몸은 몸은 지대로 만들었잖아요. 얼, 얼굴이 이럴 뿐이지. 그러니까 이게 얘가 얘가 이세계로 간다거나 그러면은 어? 발굴하기? 야야 노예 니가 파봐. 노예 니가 파봐. 야,
Huh. Ah.
뭐야? 보물이야?
Oh.
뭔데? 캡슐? 석회암 덩어리. 화석이 있을 겁니다. 오! <gasps> 화석! 팔면 팔면 좀 되겠는데? 오, 잘했어. 일본 노예. 야, 야, 잘했다, 잘했다. 야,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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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팔면, 팔면 좀 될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인테리어 있나? 야, 노예, 잠깐만, 너 뭐해? 너 이거 치워야지. 더러운 노예놈이, 어? 나, 다른 사람한테 대신 설거지를 시키려고 했어? 여러분, 제가 일본 노예가 잘해가지고, 네, 상으로 바지를 이제 심으라고, 이거 바지, 바지를 심어서 이렇게, 이, 이 제, 얘가 재미없, 얘 따분하거든요? 그러니까 바질이라도 심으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근데 <laughs> 얘 여기다 심어버렸네. 여기다 심어야 되는데. 여기다 그대로 심을 수 있을 줄 몰랐는데.
아, 근데도 얘가 지금 따분해하죠? 지금 이렇게 식물을 딱 이렇게 심는 거 되게 제, 저, 저희 누나는 이렇게 식물을 얼마 전에는 이렇게 심는 거를 되게 재밌게 했었거든요. 얘, 얘, 얘 여전히 따분하네. 얘 역시 노, 아, 노예.
Abahorm.
그래, 재미없으면 잠이나 자라 그래. 와. <laughs> 와, 구백 좀 보세요. 와. 와, 아무것도 없어. 이 녀석은 그저, 이 녀석은 그저 컴퓨터, 꺼진 컴퓨터 화면에 검은색, 검은색 이 화면에 비춰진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한탄하고 있었을 뿐이에요. 내가 왜 이 지경이 됐는지. 야, 이 집 보면 볼수록 재밌어지네요.
Nibs Yamal. Shunik.
얘 또 왜 화났어?
Ulana Shokya.
내 다혈질, 아.
Finba, Finba, Saluna. Ha!
화났다가 갑자기 행복해졌어. 이, 이거는 조울증의 증상인데? 저, 저 이거, 저 이거 조심해야 되는 거 맞죠? 얘 지금 <laughs> 조울증 증상을 보이고 있는데? 뭔가 이상해요. 이게 얘네들의 뭔가 이상해요. 지금 제가 만든 캐릭터들이 점점 제 통제를 벗어나면서 움직이고 있어요. 이거 이러다가, 이러다가 통제 불능이 될 것 같아. 네, 여러분, 이, 보세요. 제가, 제가 얼마나, 어? 제가 얼마나 얘, 얘네한테 잘해줍니까? 예? 노예한테도 지금 보세요. 지, 저, 저희 집에서 제일 비싼 가구들 달아주고, 옆에 이렇게 바질 키울 수 있게 해주고, 얼마나 제가, 어? 이렇게 잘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어서와. 어서와, 노예야. 예? 이게, 이게 얼마나 사치스럽습니까? 바질을 키우고 있어요. 침대도 제일 좋은 거, 저, 제 거보다 훨씬 좋은 거를 갖다가 쓰고 있고. 그 와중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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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지금, 야, 노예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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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예가 지금, 제, 지금 보면, 이 크기 보시면은, 제, 제 아이폰보다 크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제 거보다 대형 디스플레이 핸드폰을 쓰고 있어요. 지금, 너 노예 맞냐, 너? 왜 제가 이렇게 잘해줬죠, 노예한테? <laughs> 생각해보니까 이상하네. 야, 빨리, 빨리 일이나 해. 어? 바질이나 키워.
Uh, Kiarba.
얘, 얘가 일, 일 번 노예잖아요.
Arshka.
왜 얘가 일 번 노예인지를, 어? 절실하게 깨닫게 해줘야겠습니다. 네. 그럼 전 지금까지 심즈 사의 가르바트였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저는, 저 지금 보세요. 지 혼자서 저 밖으로 나가서 아주 난리가 났어요. 얘. 어? 허락도 안 받고 지금 밤, 혼자서 밤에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있고 자빠졌구네. 암튼, 암튼, 감사합니다.